자, 계속해서 러시아의 메르쿨로바 선수입니다. 열여덟 살이고요. 뭐, 요 다음에 나올 마문 선수와 함께 이제 앞으로 러시아 리듬 체조를 이끌어갈 쌍두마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들어가면서 파이팅하는 모습이 상당히 좋죠.
네.
예, 특유의.
의상이 마치 그 스페인의 그 투사의 그런 그 의상을 네, 연상케 하는 걸음걸이조차도 말이죠.
그렇죠. 예.
아주 씩씩하게 그렇게 걸어 나오고 있습니다. 올림픽 때 메달을 땄던 카나에바와 드미트리에바의 뒤를 이어서 지금 그 뒤를 잇는 그 선수로서 네, 곤봉이 아주 특이해요.
네. 그렇죠.
이 선수는 후프에서도 이 위를 한 번, 아, 지금 중심을 잃었는데요.
음, 살짝 이렇죠.
네.
자, 사실 마문 선수와 일 위 싸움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잔실수 하나가 상당히 커 보입니다.
네, 그렇죠.
후프 종목은 예선 일 위로 올라왔던 선수이기 때문에요.
최고의 자리를 지키기가 사실 힘들죠.
아, 어렵죠. 예, 지금도 조금 실수할 뻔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방향을 좀 틀었기 때문에 약간의 실수가 되는 겁니다. 아주 경쾌한 그 파소도블레의 음악에 맞춰서, 네.
네, 자, 피벗 또 들어가죠.
아우.
그래서 손으로 계속 네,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어, 중간에 한 두 번 정도의 예, 뭐 잔실수가 좀 있긴 했지만요.
잔실수가, 네.
전체적으로는 문제가 없었던 메르쿨로바 선수 경기입니다.
네, 강렬한 포에테 피봇으로 마무리를 하는데요.
네.
네. 걸어가는 모습이 조금 실수를 안 했으면 하는 모습이 보이죠?
<laughs> 그렇죠. 의기소침한 표정이죠.
네.
저렇게 세계적인 선수들도 바로 이 결선 무대라는 이런 중압감, 이런 것이 있는 거예요.
네. 몸으로 굴러서 다리로 다시 끼워서 돌리고 다시 통과하고 통과하면서 손을 가만히 놔두지 않고 이렇게 아름답게, 아, 지금 여기서 네, 중심을 크게 잃었는데요.
네. 그렇죠. 여기서 흔들렸어요. 예.
왼손으로 돌리면서 다시 팔꿈치로 돌리고 다시 잡아서 피벗 동작을, 네.
자, 예. 마무리 했던 동작이죠. 메르쿨로바가 예선은 십팔 점 이 점으로, 네, 지금, 네, 코치도 조금 표정이 안 좋아요.
비네르 코치가 보이는데요. 네. 러시아, 네, 체조 선수들의 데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손연재 선수가
자, 어, 십칠 점 팔이 나왔네요. 난도 점수 구 점, 실행 점수 팔 점 팔, 십칠 점 팔인데요.
네, 막시멘코보다 뒤졌네요.
막시멘코 선수한테도 밀리죠.
네.
예, 이렇게 되면은 막시멘코 선수는 이제 메달권 안으로 들어오는 것 같고요.
네.
아, 이제 마문 선수와 리자티노바가 또 어떻게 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마문 선수가 세계 랭킹 삼 위고요.